오늘은 이제 이 그 워터픽이죠. 워터픽인데 이제 오래 안 쓰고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잘 영상에 보이실지 모르지만 여기 이끼가 꼈어요. 아무리 잘 닦아도 여기 보면 이끼가 끼고 여기에 이끼가 끼더라고요. 아무리 잘 닦아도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떻게 처리하는지 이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물기를 대충 제거하고, 요거 곰팡이 제거 있잖아요. 요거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치아에 쓰는 건데 이걸 쓰면 안 된다고 할 수 있는데 다 헹궈 낼 거예요, 완벽하게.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그냥 내비둬요. 방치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한 3시간? 1시간 정도? 냅두면 이제 곰팡이라든지 그런 게 싹 이제 녹아버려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 닦아낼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계속 쓸 거 아니에요. 큰일 나죠. 이렇게 해서 이제 완전히 이제 세척할 거니까 이제 기다렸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게 이제 곰팡이 같은 게 그 녹이나 녹조나 그런 게 이제 다 녹아버리겠죠. 이제 기다려 볼게요. 이제 1시간 정도 됐어요. 이끼라는 게 쉽게 제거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물로 뿌리고 칫솔로 한번 해봐야겠죠. 그래서 일단 물 세척하고 칫솔로 한번 해볼게요. 진짜 아무리 이거를 칫솔로 닦고 그 주방세제죠. 주방세제로 이제 이걸 닦아도 이게 이제 닦아지지 않았어요. 그 안에 곰팡이 같이 핀 게 전혀 이제 안 닦아지는 거죠. 근데 아까 그걸로 했더니 완전히 깨끗하게 닦였어요. <laughs> 새거 같이 됐어요. 장난 아니죠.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이 제품 주의사항에 그런 걸 쓰지 마시오 라고 써 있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제 초점을 잘 맞추면 좋겠는데 이 초점 맞는 시간이 한참 걸리니까 이해하시고, 완전 깨끗해졌죠? 아까는 화면에 잘 안 보였을지 모르는데 여기에 이제 녹색의 이끼가 꼈었어요. 그래서 안 닦여져요. 아무리 이제 해도 안 닦였는데 이제 한 방으로 이렇게 깨끗하게 됐죠. 안 쓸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이거 닦는 방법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걸 그냥 사용하는 게 아니라 한번 물로 더 이제 그걸 해야겠죠. 한번 이제 회전을 시켜서 다 이제 비누기 같은 게 없게, 그쵸? 소독약이니까 안 좋으니까 이제 한번 순환을 시켜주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또 써야겠죠? 한번 순환 시켜줄게요. 이제 다 했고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이제 다이소에서 산 저렴한 가글액이요. 알코올이 없어요. 이게 핵심 포인트, 알코올이 없다는 거, 그쵸? 알코올 있으면 입이 건조해지고, 그죠? 뭐라고 하죠? 뜯는 것도 있어 좋아요. 그래서 물 대신 이걸 넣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물의 경우에 녹조가 생기잖아요. 근데 이거는 녹조가 안 생기겠죠? 물이 아니니까, 그쵸? 그래서 이제 요걸 넣어서 두 통 정도 샀는데 이제 넣어서 이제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지저분한 저희 집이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뭐 환경이 좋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있고, 이제 이 마른 상태에서 이걸 넣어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기 깨끗해요. 다 씻었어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제 가글을 이제 물 대신 넣어주는 거예요. 알기 쉽게. 이렇게 해서 성공하면 좋겠네요. 고장 안 나고. 이 후기도 남길게요. 그러니까 몇 번 썼더니 아, 이거 고장 났네요. <laughs> 그러면 이제 못 쓰는 거죠. 그래서 기대하시고요. 이렇게 소리가 나야지 또 유튜브 좋아서. 이게 하얗게 생기죠. 이제 입에 가글이 이제 이렇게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알기 쉽게 이제 입이면 이렇게 하얗게 되는 거죠. 보이시죠? 그래서 이거 되게 좋아요. 되게 좋은데 싸게 나와서 제가 샀죠. 지금은 이제 10만원 정도 되던데 <laughs> 전 되게 싸게 샀어요. 이제 이 제품이 아직도 있으면 이거 꼭 사세요. 되게 좋아요. 이게 최하인데도 굉장히 세거든요. 다른 거에 비해서. 그래서 센 게 좋아요. 왜냐면 이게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점점, 그죠? 이걸 조절할 수 있고, 이것도 이제 새로 살 수 있고 대충. 그래서 오늘은 결론적으로 이 가글로 이제 여기에 이끼가 끼니까 이끼를 안 끼게 하기 위해서 가글을 사용했다. 그쵸? 가글을 사용, 비싸요. 사실 비싼데 이제 가끔 하시는 분, 저는 이제 이걸 가끔 해요. 맨날 하지 않고 가끔 한 사람인데 이제 이끼가 많이 낀다. 그쵸? 그러면 이걸 사용해도 될 것 같다. 이제 일단은 이거는 완벽한 방법이 아니에요. 테스트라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근데 제가 해보고 후기를 남기고 이제 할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기대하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제 벽에 붙였어요. 여기 피스 보이시죠? 피스 하나에다가 이렇게 해서 하나밖에 없어서 <laughs> 이제 했는데 이렇게 수평을 맞춰서 이제 뒤에 백그라운드로 저걸 뭐 넣고, 그죠? 이렇게 나오게 넣고 수평을 맞춰서 했네요. 이렇게 했습니다. 가글 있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